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하나, 둘, 셋. 여기 빛이 좀 밝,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예요. 오늘 또 저의 일상입니다. 일상을 보여드릴 건데 이제 등교 수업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아이들이랑 어, 수업하는 거 또는 아이들이랑 소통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끝! 여러분 배고파서 이거 먹고 갈게요. 교실에서 먹을 수 없으니까. 시간이 아직 좀 남았어요. 너네 왜 나와 있었어?
마중 나왔어요.
쟤 마중 나온 거야?
제가 제일 처음으로 왔죠.
제일 처음 왔어.
그래? 다 가져가려고 가져왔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나온답니다.
네, 얼른 보내주세요. 네. 이제 일어난 것 같은데.
수업 시간에요. 이를, 이를 십분의 일 배를 하면 몇이 된다고 배웠어요? 십사 더하는 거 배웠잖아.
네, 그거랑 똑같아요?
어, 이거랑 똑같은데 뭐만 있는 거야? 앞에?
점. 점.
어, 점만 있는 거야, 점만.
여러분 지금 이 교시고요. 음악 시간이라서 아이들이 음악을 하러 갔습니다. 마스크를 잠깐 벗었는데 아, 역시 언제쯤 마스크를 벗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아, 이거는 어제 물인데 그냥 먹고 있어요. 애들이 가 있는 동안 지금 업무가 없어가지고 이거 같이 꺼내보려고 하는데 제가 서평 제안을 받아서 어, 책을 받았어요. 협찬이 아니고 서평을 쓰, 써야 해서 받은 거랍니다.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뜯겠습니다. 음. 짠! 이런 책이에요. 미디어 literacy 보드게임 북. 제가 이거를
안에 구성도 보시면 이렇게 보드게임처럼 이렇게 카드들이 여러 개 되어 있고요. 또 이걸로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학습 절차까지 나와 있는 책이에요. 선생님들께서 한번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어, 제가 한번 서평을 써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읽어보지 않아가지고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없고요. 제가 한번 읽어보고 아이들이랑 사용해 본 다음에 어, 인스타나 아니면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 계획입니다. 일단은 서평하기 위한 책을 받아왔어요. 일단 여러분 일기 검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허. 아, 놀래라. 뭐야? 어우, 겁쟁이인 거 들켜버렸네.
햇님이 쨍쨍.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햇님이 쨍쨍. 너무 귀엽죠? <laughs> 여러분, 그럼 저는 일기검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보다 더 멋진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봐. 여기 여기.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여러분, 일기 검사를 모두 끝마쳤습니다. 이렇게 다 했고요. 이제 삼 분 뒤면 아이들이 오고, 그리고 나서는 중간놀이 시간이에요. 그래서 삼 분 뒤에 아이들 오면 중간놀이 같이 하고, 어, 삼 교시, 사 교시, 오 교시, 육, 오늘 육 교시 아니네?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내일 동생 생일이에요.
동생 생일이야? 뭐 해줬어? 안 해줬어?
어, 지안, 아니, 동생이 내일 편지 써달래요.
뭐 해주라고?
편지.
편지 써달래.
편지.
현질? 현질 하나에 오만 원이야?
네, 현질 한번 하래.
그렇게 비싸 요새?
카트라이더 선생님!
선생님! 애플데이 친구한테 편지 쓰기.
지아야, 이리 와봐.
구독해주세요! 샤이니 구독! 샤이니 구독! 너 마스크 구독! 샤이니 구독! 예! 자리에 앉으세요. 이렇게 꼭지점이랑 꼭지점이 맞닿게 놓는 테트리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 다음 거는 여기다가 딱 껴놔야지, 이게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모서리가 만나는, 만나는 면이.
여러분, 아이들을 보냈고요. 저도 애플데이 편지 받았어요. 짠. 그래서 사과빵도 받았습니다. 사과. 한번 봐볼까요?
선생님 사랑해요. 우리를 위해 노력하는 빛나 선생님께 주의 올림. 음, 사과니까, 우리 반 아이의 사과니까 사과빵을 지금 먹으면 사과를 받아주는 거니까 먹을게요. 먹고 싶어서 먹는 건 아니고요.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아이들 갔으니까 업무도 하고 연수 들어야 될 게 있어서 연수도 듣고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뭔데? 이거 이거 선생님한테 주는데. 왜? 몇 학년이십니까? 선생님, 선생님 몇 학년이십니까? 서연아, 몇 학년이십니까? 지금 몇 학년이십니까? <laughs> 안녕. 여러분, 저 어떡하죠? 사과빵 또 받았어요. <laughs> 나한테 애들이 잘못을 많이 했나요? 귀여워, 붙였어 이렇게. 고마워 서연아. 아이고, 사과빵 이거 먹다가 배부를 것 같은데 이거는 선생님이 저녁으로 꼭 먹을게. 단원평가 잘 보셨습니까?
네.
얼만큼 잘 봤어요? 몇 점, 몇 점 정도 됐습니까?
어, 육십 점대였습니다.
와, 육십 점대 잘 봤다고?
잘 본 거죠?
너 지금 아, 중간 넘어서 그래, 잘했지, 잘했지.
중간은 넘었는데. 잘 본 거죠?
<laughs> 올백.
근데 커트라인이 너무 높았어요.
아, 그랬어? 그러면 잘
육십삼 점인가 맞았는데 커트라인 못 넘겼다고 나무라 해서 어제 남았어요.
커트라인 몇 점이었는데?
칠십 점인가 봐요.
<laughs> 커트라인 육십 점은 돼야지, 그치?
그러니까 오늘 영어 단원평가도 육십오 점 맞았어요.
어. 잘한 거지?
네.
어, 잘했어요.
열 문제에서 여섯 개에다가 세모 한 개.
아, 열 문제.
그럼 잘한 거죠. <laughs> 은근 높은데요?
어, 잘했네, 그러면.
그쵸.
어, 절반은 더 맞았네, 엄청.
그러니까요. 절반 넘으면 딱 좋아요.
음.
안녕히 계세요.
여기가 누구 반입니까? 여기 누구 반이야? <laughs> 우리 반인데 사람들이
하당 대부분이 하당이 될 것 같은데.
우리 하당에 우리 학교 애들 많잖아.
네.
그래 가면 좀 지켜주지 않을까?
아닐 것 같은데.
어, 아닐 것 같아? 나도 그럴 것 같아. <laughs> 아, 힘들다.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왜요?
우리 반 애가 샤프를 고쳐달라 해가지고 지금 샤프 고치고 있는데 안 고쳐지네.
뭔데요? 어.
아, 못 고치겠네.
못 고친다고 말해요 그냥.
아니야.
선생님은 철석같이 믿고 갔어. 못하는 게 없다며.
아니라고.
기대를 저버리게 할 수 없잖아. 반가워, 잘해. 응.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일을 했고요. 이제 퇴근합니다. 갈까요?